그런데 자기 어머니 나는 다 떨어졌고 새로 샀는데 어머니 뭘 자꾸 애끼요.
아이고.
애끼길래 애낀다. 그렇게
안녕히 가세요, 선생님.
예, 권사님.
아.
우리 찬송가 216장 부르신 뒤에 우리 간재희 권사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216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216장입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몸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누어 주님께 바치리가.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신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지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랑으로 우리를 빛의 갑옷 입혀주신 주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거룩한 성일 복된 날 아버지 하나님 찬양 예배 은혜를 되게 해주심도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아버지께서 이 모양 저 모양 우리들을 지켜주셨고 이렇게 건강함으로 주님전에 나와 예배드리게 해주심도 감사합니다.
아멘.
사랑의 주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면서도 알게 모르게 우리들이 아버지 하나님 말씀대로 아버지 하나님 살지 않았던 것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또한 하나님, 우리들이 삶 속에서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지는 않았는지 이 시간에 돌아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들에게 큰 믿음을 덧입혀 주셔서 날마다 성령 충만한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 목사님을 통해서 귀한 말씀을 선포하실 때마다 성령의 역사하심 함께 하시고 능력을 7배나 더해 주셔서 그 말씀이 아버지 하나님 생꾼 죽음에서 구원의 역사로 이룬 그 말씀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복된 말씀이 되셔 저 죽어난 영혼까지 구원시킬 수 있는 그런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들이 한 주 동안 하나님 말씀을 또 날마다 승리해갑니다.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역사하시 계시고 이 시간에 모든 <clears throat> 우리들에게 성령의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한 해가 이렇게 저물어 가고 있는데 우리들이 아버지 하나님 뒤를 돌아보는 시간 되시고 참으로 이웃을 사랑 내 몸같이 사랑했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열매가 맺기를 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도 때로는 열매 맺지 못한 걸 시간을 회개하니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들의 성령의 아홉 가지 연사해 주셔서 날마다 삶 속에서 열매 맺으며 전도 열매도 맺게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도록 큰 은혜 베풀어 주시고 믿음이 아버지 성숙되기 원합나이다. 우리들이 아버지 멈추지 않게 해주시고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단단히 시작해 세워져가는 믿음 되게 해주시고 이 제단을 축복하셔서 아버지 빈자시 많은 성도 차고 넘치는 제단 되게 해주시고 젊은 세대들이 아버지 하나님 이 제단을 인도되게 해주셔서 아버지 다음 세대가 세워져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 명절을 앞두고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모두 아버지 하나님 자녀들이 또 부모들이 형제들이 또 지인을 만나게 해서 오고 갈 텐데 하나님 큰 사고가 없게 하시고 기쁨으로 좀 만나서 서로 사랑하며 섬기며 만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목사님께 말씀 우리들 한 주 동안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성경 이사야 63장 8절로 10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성경 1044페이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사야 63장 8절로 10절의 말씀, 구약 성경 1044페이지 이사야 63장 8절로 10절입니다. 천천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사야 63장 8절로 10절의 말씀. 그가 말씀하시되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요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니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
그들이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 자기 앞에 사자로 하여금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의 사랑과 그의 자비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들이며 안으셨습니다.
그들이 반역하여, 10절 함께 하겠습니다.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이 되사 친히 그들을 치셨더니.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신앙생활에서 가장 조심해야 하는 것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통해서 이 성령의 근심의 문제를 본문을 통해서 살피면 다음과 같은 영적 교훈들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첫째로 성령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역사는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믿음의 자녀에게 허락되는 하나님의 자비의 역사이다. 자비는 불쌍히 여긴다. 그런 뜻입니다. 불쌍히 여기는 역사다. 8절에 그가 말씀하시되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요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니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로 알게 하고 또 체험하게 하고 믿게 하시는 하나님도 성령이십니다. 성령은 무소부재하십니다. 어디나 계시며 어디에서나 역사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특별히 성령께서 임재하시는 곳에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령이 임재하는 곳은 누가 있냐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하나님이 성령이 임하신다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영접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하나님의 자녀가 있는 곳에는 항상 성령이 함께 하시고 그 심령의 중심에 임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이유는 바로 구원이 완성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모두 하나님의 계시는 천국에 들어가야 할 줄 믿습니다. 이 땅에서도 하나님을 체험하며 영적인 눈을 떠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삶을 살아가면서 실패한 사람이, 쉽게 말하면 세상적인 성공 실패가 아닙니다. 영적으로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는 것이 우리가 이제 승리하는 건데, 거기에 실패하면 우리가 어떻게 구원이 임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성령께서 임하셔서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시고 끝까지 승리토록 능력을 더해 주신 겁니다. 바로 이 같은 역사를 일으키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사모하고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하며 예배에 집중해야 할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계속 며칠 전부터 행하는 게 뭡니까? 이제 성령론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우리가 세밀하게 지금 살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사야에서도 구약도 성령에 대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성령을 우리가 배우고 있는 겁니다. 둘째로 보니까 성령님은 우리로 환난에서 구원하시고 또 사랑과 자비를 베푸시는 분이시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주의 시간에서 우리를 들어 안으시는 분이 성령이시다. 시간 안에서 우리가 시간 속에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를 안으시고 들어 올리신다. 구절에 보니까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 자기 앞에 사자로 하여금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의 사랑과 그의 자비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만드시며 안으셨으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보혜사시다. 보혜사 성령이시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힘과 능력을 공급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영이시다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시간에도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믿음이 있는 모든 영혼의 심령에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 깨달음을 실천할 수 있도록 능력의 능력을 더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은 시간이라는 개념입니다. 시간이 참 신기한 겁니다. 여러분, 천하장사도 시간 앞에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 씨름 선수들 있잖아요. 막 이렇게 그 사람들 엄청난 사람들이잖아요. 팔뚝이 막 이만하고 <laughs> 이렇게 딱 잡히면 이게 사람이 살아남을 수 있을까 싶은데 그렇게 힘을 쓰던 천하장사를 몇 번 했던 사람도 나이 먹으니까 힘을 못 써요. 그러니까 힘이 점점 빠지는 거죠. 여러분, 시간은 우리로 노쇠하게 하고 약해지게 만듭니다. 저희 아버님도 이제 곧 이제 90을 향해서 나가시는데 이제 자꾸 이렇게 보니까 그 마음은 제가 가끔 이렇게 안타까운 소식을 막 이제 가서 뭐라고 막 하는데도 말씀을 안 들으시죠. 고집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아직 젊다 이거예요. 젊다. 80 넘으셔서 이제 90을 향해 나가는 양반이 젊대. 뭐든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옛날에 다 했다는 거예요. 그 큰 농사도 다 짓고, 그러니까 지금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좀 오토바이 좀 타지 마시라고. 지금도 오토바이 타시고. 그래서 지난번에 또 넘어지셨대요. 병원에 입원해서 또 나오셨대요. 그래서 제 나이가 뭐라 하네. 왜 오토바이 타시냐고. 그 없어 그래요. 그랬더니 그럼 나는 어떻게 걸어다니냐. <laughs> 오늘 그분은 오토바이 타고 아침에 이렇게 쭉 도는 것이 낙인 거예요. 낙인 거예요. 저희 돌아가신, 예전에 돌아가신 할머니도 90이 넘으셔 백수가 앞에 두시고 이제 돌아가시는 장수하셨거든요. 그분의 하루 일과는 뭐냐면 아침에 일어나면 논을 도는 거예요. 그래서 장수하신, 여러분 저기 농사는 많이, 일을 많이 하지 마시고 뺑뺑 도세요. 이렇게 들판 도세요. <laughs> 일하는 게 괜찮아요. 뺑 돌면서 농사가 잘 됐나 안 됐나 살피기도 하고. 그런데 저희 노 할머니께서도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뺑 돌았다 점심 드시고 또 오후에 뺑 돌았다 이렇게 돌아다니셨어요. 그러니까 건강하시고. 그래서 저희 아버지도 보니까 오토바이만 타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오토바이. 근데 이제 그렇게 힘이 세신 분들도 세월의 흐름 앞에서 노쇠하게 되세요. 노쇠. 그렇게 팍팍 타시게 하셨던 교수님들을 자꾸 뵙니다. 그런데 가끔 뵈다 보면 이제 그분들도 나이가 연세가 이제 80을 향해서 나오고 너무 넘으신 분들도 있고 찾아보면 이분들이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옛날에 그렇게 글도 잘 쓰고 막 책도 어마어마하게 강의도 그냥 엄청나게 했던 분들이 다 잊어먹는 거예요. 뭐 앞에서요? 시간의 흐름 앞에서 똑같아지는 거예요. 우리는 시간을 이겨낼 능력이 없습니다. 세월을 가면 그 흐름 따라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세월의 흐름 앞에서 인간은 모두 연약한 존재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 안에 충만하게 임하시면 성령 하나님의 역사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간 안에서 들어 올리셔서 안아주실 줄 믿습니다. 예전에 어떤 분이 이제 뇌세포가 죽는 병이 걸리셨어요.
뇌세포가 죽으면 이제 기억력이 이제 치매가 오고 이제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자꾸 기억이 가물가물하고 자식들도 헷갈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하나님 앞에서 마지막 이제 인생 살아가면서 깨끗하게 주 앞에 가고 싶어가지고 뭘 하시냐면 성경을 읽으셨어요. 성경 말씀을 암송하기 시작했어요. 성경을 읽고 성경을 암송했더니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뇌세포가 다 살아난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하나님 나라 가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의학적으로 불가능한 거예요. 사람이 성경 말씀 읽고 성경을 암송하면 뇌세포가 살아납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이 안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거예요. 건강한 정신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평생을 살게 하시는 그 역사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암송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건강하여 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시간은 우리로 노쇠하게 하고 기억을 잊어버리게 만드는데 성령께서 임하시면 오늘 말씀은 시간에서 들어올리신다. 또 안아주신다. 보혜사의 역사를 허락하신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 충만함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구원이 완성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보니까 그런데 성령을 근심하게 하면 안 된다. 여러분 우리가 가장 두려워할 게 뭐냐면 성령 근심하게 하는 거. 이거는요 직분에 상관없어요. 목사도 마찬가지고 장로님도 마찬가지고 어떤 선교사의 사역자도 마찬가지. 성령을 근심하게 하면 끝나는 겁니다. 만일 성령을 근심하게 하면 이 같은 성령께 주시는 축복이 아닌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으로 간주가 되어서 그 영혼을 하나님께서 대적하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성령에 대해서 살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중에 한 부분이 뭐냐면 이사야 말씀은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시간에서 끌어주시는데 근심케 하면 하나님이 대적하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10절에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이 되사 친히 그들을 치셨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온 우주의 어떤 존재도 하나님을 대적하여서 살아남을 수 있는 존재는 없습니다. 그런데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으로 간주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였으므로 직접 치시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같은 역사는 구약에서부터 신약까지 수도 없이 많은 사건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대표적으로 창세기에서는 바벨탑을 쌓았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이 흩어져서 번성하라고 했는데 우리 흩어지지 말자. 구음이 하나니까, 언어가 하나니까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힘을 과시하고 엄청난 하늘에까지 닿는 탑을 쌓아가지고 우리의 왕국을 건설하자 이렇게 했는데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딱 내려오셔서 어떻게 합니까? 이들의 악함을 보시고 어떤 역사를 허락하셨어요?
언어를요 다 다르게 만드셨어요. 갑자기 뭐 좀 가져와 말이 안 통하는 거예요. <laughs> 이리 와 말이 안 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민족이 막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지금 우리 한국어도 있고 중국어도 있고 뭐냐면 그 바벨탑 사건으로부터 이 언어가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했더니 다 흩어지게 만드십니다. 출애굽기의 바로 왕과 바로 군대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전부 전멸하지 않습니까? 엄청난 군대, 그 엄청난 이 기마 군대가 있는 그 군대도 하나님 앞에서 다 이제 죽음에 당하게 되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분은 어떻습니까? 성령을 근심케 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 다 바쳐라 했더니 그걸 얼마나 남겨둔 거죠. 그랬더니 그냥 베드로 앞에서 그냥 그들의 생명이 끝나버린다. 여러분 이 모든 사건들은 하나님을 대적함으로 받은 저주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결론은 모두 죽음을 맞이하거나 뿔뿔이 흩어졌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이와 같은 사건들은 성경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성령을 모독하고 근심하게 하는 자들이 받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가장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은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않기 위해서 깨어있는 영혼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성령께 순종하고 근심하지 않게 하면 우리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충만을 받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본문의 말씀 앞에서 여러분이 성령의 편이 되십시오. 성령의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른 건 몰라도 성령을 근심하지 않겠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순종하겠다. 네. 여러분, 이제 제가 좀 이건 좀 직분이 귀한 겁니다. 그러나 이제 본문의 말씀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야기하는데 직분이 문제가 아니에요. 목사하다가 성령을 근심하게 하면 참 목사를 안 하는 게 좋아요. 어떤 직분을 가지고 내가 나의 명예를 이야기하다 성령을 근심하게 하면 차라리 그걸 내려놓는 게 나아요. 성령의 사람이 될 것이냐 아닙니다. 구원에 완성되는 복을 받아 누리는 인생을 살 것이냐 아닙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에 민감하시고 성령 충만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라 이 말씀을 듣게 하시고 이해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로 성령을 근심하지 않게 하셔서 순종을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성령의 역사 안에 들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시에 성령 안에서 보호를 받아서 시간을 초월하며 돌파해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옵시며, 오직 하나님의 편, 예수 그리스도의 편, 성령의 편이 되어서 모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복된 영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앞뒤자로 인사하겠습니다. 반가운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반갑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교회 소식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당회가 27일 수요 기도회 후 목양실에서 있습니다. 재직회는 10월 15일에 있습니다. 추석 명절 기간 은혜 가운데 보내시기 바랍니다. 또 충남대 149회 정기노회가 주여 치유하게 하소서라는 주제하에 10월 11일 화요일 오전 9시에 당진교회에서 소집됩니다. 이번 장로 총대는 차재근 장로님께서 참석해 주십니다. 우리 다같이 찬송가 268장 보시겠습니다. 찬송 268장 찬송입니다. 박수 하면서 하겠습니다.
주에서 자유를 얻게 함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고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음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너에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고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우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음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충만 교통 역사하심의 은총이 성령 충만하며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않는 영혼이 되어서 성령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초월하며 승리하며 형통한 인생을 살기를 원하고 바라는 이곳에 모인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영혼과 각가정과 사터 위와 우리 성령께 이와 이 나라의 민족과 열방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